안녕하십니까. 대출을 박살내는 남자 조철민입니다. 요즘 거의 다 대출이 필요하시면은 대출 금리나 한도를 비교해주는 어플을 통해서 많이 확인들을 하실 겁니다. 자, 물론 편리합니다. 그런데 이게 한계가 있어요. 앱을 통해서 이 정상적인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는 분들은 채무가 별로 없는 분들이라 해야 됩니다. 신용 점수도 괜찮고, 근데 직업이나 소득이 어느 정도 증빙이 가능하신 분들이라 해야 돼요. 그게 아니라 이런 채무가 좀 있거나 신용 점수가 좀 안 좋거나 직업이 좀 애매하거나 소득 증빙이 좀 애매하거나 이런 상태에 계신 분들이 앱을 통해서 신청을 하게 되면 대부분 거절납니다. 분명 앱에서 한도 조회했을 때는 5천만 원 된다, 6천만 원 된다, 5% 해야 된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금융사에다가 심사를 넣으면은 거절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나의 현재 조건과 내 개인 신용정보상에 기록되어 있는 나의 이전 직업정보, 소득정보와 지금 현 시점의 정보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반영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거절이 나게 되면 뭐가 문제냐 하면 조회 기록이 남습니다. 신용조회 자체로는 신용점수가 떨어지지가 않아요. 신용점수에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그러나 문제는 이 신용점수가 안 떨어지면 뭐합니까? 조회했다는 기록은 남습니다. 이 기록이 3개만 되면 다른 금융사에서 대출 신청할 때 최근 조회 이력 과다로 거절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는 제가 거의 한 10년 전부터도 얘기를 했던 내용인데 작년인가 뉴스에서 아주 집중적으로 한번 다뤘더라고요. 대출을 신청했다가 거절이 나면 기록이 남습니다. 조회 기록이 남아요. 대출을 비교해주는 어플로 편리하게 하실 수는 있지만 내가 채무도 별로 없고 깨끗하신 분들은 그걸 하셔도 돼요. 그런데 채무도 조금 있다, 내가 대출이 될지 안 될지 좀 애매하다, 좀 신경이 쓰인다, 이런 분들은 어플로 굳이 하셔서 쓸데없는 조회 기록 늘리실 필요 없습니다. 상담사를 통해서 나의 지금 현재 상태를 진단받으시고 내 조건에 맞는 금융사를 찾아서 진행하시는 게 확실히 유리합니다. 대출 어플로 하니까 잘 안 되더라, 이런 분들은 제가 상담을 통해서 또 해결 방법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